구독, 알람 설정, 컴배는 팬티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튜브 하세요?
네.
아, 생방송 중이신가요?
네.
아, 그렇구나. 몇 명이나 보고 있어요?
<clears throat> 지금 두 명이요.
<laughs> 그, 저희 뒤에 저거 검색하면 나오나요?
네네.
아, 저도 구독 누를게요.
감사합니다.
뭐 드세요?
아무것도 안 먹는데요?
뭘 야무지게 드시고 계시는데?
아니, 기분 탓이에요, 기분 탓.
<laughs> 아, 볼이 굉장히 빵빵하신가 봐요.
<clears throat> 기분 탓이에요, 기분.
알겠습니다. 볼빵빵 유튜버. 그 시청자랑 소통하고 계신가요?
아, 근데 <clears throat> 제 시청자들이 좀 변태라서 채팅을 잘 안 쳐요.
네. 아, 어떻게 저 방송감 있냐고 좀 물어봐 주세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제가 더 방송 살려주려고 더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인정, 인정. 원래 약간
네, 아, 여기 두 팀인데?
재밌는 사람이 유튜브 각을 만들어주는 거죠.
두 팀이에요, 여기. 어디로 땡겨? 어디로 땡겨? 빨리 말해, 빨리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거기 두 명 내리거든요?
1번님 거기 두 명.
꺾는다. 아닌가? 거기 여기 두 명 내렸거든요? 4번님 거기도 두 명 갔는데? 바로 옆집에 하나 내린 것 같은데? 한 명은 좀 늦게 내렸고. 오호.
아, 술 먹다가, 아.
안전해야겠다. 아, 나 이 깜빡 깨진 거 먹다가 뒤졌네. 아, 사람이냐, 진짜.
여기 둘 다 있다.
미쳐버리겠네.
오더 좀 해줘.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. 나이스. 뭐야, 둘 다 죽였네? 여기 아저씨 자고 있어. <laughs> 어떤 아저씨 자고 있어. 대자로 누워서. 아저씨! 아저씨! 그래서 주무시면 안 되는데?
방해하지 마라.
<laughs> 선글라스 제가 가져갈게요, 아저씨.
어,
<laughs> 아, 아저씨! 주무시면 안 되는데?
아, 이분이 약간 사이코패스다.
방송감 있나요? 안 나가셨는데? 4번님, 저희 게임하는 걸로 방송 분량 뽑으려고 하시는 거 아니죠?
네, 기분 탓이에요, 기분.
<laughs> 이분 재밌네 이러면서. 너무 빨리 죽었으니까 유튜브 각 뽑아야겠다 뭐 이러면서.
야, 저 사람 얘기하는데?
<laughs> 왜 혼자 거기 붙어요? 일반님.
어, 뭐야?
같이 가야지.
어, 그거 뭐예요? 와, 그런 게 있네.
아, 진짜 구독자 1000명이시라면서요. 근데 아직도 몰랐어요 이걸?
저 이거 한지 2주밖에 안 됐는데요. 너무하시네.
배그를요?
네.
오, 잘하시네. 어떻게 제가 게임하는 거 유튜브 각 나올 것 같나요?
아니.
음,
<laughs>
어, 나오긴 나올 것 같은데 몇 분 분량일진 모르겠네요.
<laughs>
그냥 스쳐 지나간 엑스트라 정도면.
한 3분 정도. 3분 정도 약간 인트로 영상으로 써주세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쓰지 마세요. 부끄러우니까.
이제 와서요?
네. 쓰지 말아주세요.
아니, 뭐 쓰지 말라 그러면 쓰겠어요. 근데 저분 도트가 좀 튀나.
아이고, 아이고,
어,
마가리타 하나 더 가져올 걸 그랬나? 아쉬운데. <clears throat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목소리 굉장히 좋으시네요.
혹시 자기소개 하신 건가요?
유튜버세요? 아, 유튜버세요?
아니요.
아니에요?
<clears throat> 아, 1분 전까지 유튜버였는데 그 30초 전에 그만둬가지고.
아, 유튜브, 아, 네. <laughs> 아, 그렇군. 아, 저 뒤에 검색하면 나오나요?
아, 안 나와요, 안 나와요. 검색하지 마요.
아, 검색하지 말라니까 검색해보고 싶은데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 검색하지 마요.
왜요, 왜요?
<clears throat>
아, 왜 근데 유튜브 왜 그만두셨어요? 전판에 무슨 일 있으셨어요?
전판에 그 깨진 조끼를 먹으려다가 뒤져가지고.
네. <laughs> 어디가?
레전드긴 하다. 이거는 좀 받아 먹을 수 있어. 정말 저걸 또 뚫으러 갔어. 레전드. 무지성이구만, 무지성.
아, 씨.
JRD 뭐 떠먹은 거.
아니, 씨가 유튜버야? 뭐 하는 거야?
아이씨, 개어이가.
무지성 새끼.